안녕하세요. 아젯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입주에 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중 신축 아파트 전월세 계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 아파트는 입주 전까지 미등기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런 신축 아파트에 세입자로 들어가는 경우 미등기라서 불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의 내용들을 잘 알고 계시면 문제될 것이 전혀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계약 순서입니다. 우선 미등기 임대차 계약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이루어지는데요. 매물 확인, 가계약, 계약서 작성, 잔금 및 입주 순서입니다. 참고로 임대인은 분양 공급 계약서 계약자이며 신축 아파트는 미등기 상태임을 기억하세요. 사전 매물은 빠르면 사전 점검 전에도 나옵니다. 입주장 시기별 가격 형성. 입주장 초기에는 전월세 매물이 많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게 형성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이때는 임차인 조건에 맞는 매물을 찾아 알맞게 선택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골라서 계약하게 되는 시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입주 시기가 지나면 물량이 빠지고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자금이 넉넉하신 분들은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원하는 가격이 되면 그때 매물을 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입주장은 계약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많은 공급과 수요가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곰곰이 생각하다가는 원하는 매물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계약 단계. 가계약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임차인은 조건에 맞는 세대를 방문하게 되고요. 임대인의 분양계약서, 옵션계약서, 신분증 등을 받아서 확인을 하고, 건설사의 소유자 확인을 하게 되고요. 중도금 연체라든가 가압류, 가처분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부분이 확인이 된다면 바로 계약 당사자에게 문자를 전달하여 계약 내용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 계약금 중 일부인 가계약금을 입금하게 되는 거죠. 가계약 문자에 들어갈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대차할 물건의 주소지, 임대보증금, 계약일의 계약금, 잔금일의 잔금입니다. 계약 내용에 동의를 했고, 동의를 했다면 임대인은 계좌를 발송하게 되고요. 임차인은 계약금 중 일부를 입금하게 됩니다. 특히 가계약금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넣게 됩니다. 당일 입금한 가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임대인은 배액 상환하고 임차인은 입금한 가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특약 내용을 넣어서 구속력을 갖게 됩니다. 당일 입금한 가계약금에 한해 해약금 약정도 문자에 포함하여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계약일이 되었습니다. 계약일에는 가계약 후 변경된 내용이 있는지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분양계약서, 옵션계약서, 신분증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 분양계약서의 승계란을 다시 한번 확인하여 변동사항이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만약에 계약일날 본인이 직접 계약하지 않고 대리인이 계약하는 경우 인감증명서, 신분증, 위임장, 인감도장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계약서를 작성해서 확인설명서와 함께 같이 배부를 하게 됩니다. 이때 서로 원하는 양 당사자 간의 특약사항들을 입력하게 되죠. 예를 들어 전세대출 관련 내용이라든가 기타 여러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특약사항에 기입하게 됩니다. 간혹 임대인이 대출 신청이나 등기 접수가 들어간 경우에 분양계약서 원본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중개사를 통해 사전에 은행이나 법무사에게 원본 접수 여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리인 계약 시 확인해야 될 부분은요. 임대인의 인감증명서는 30일 이내에 본인이 발급한 서류여야 하고요. 계약금 잔금은 반드시 임대인 명의의 계좌로 입금하여야 합니다. 대리인이 계약하는 경우 임대인과 직접 통화하여 계약 내용, 위임 내용을 확인하고 이름과 주민번호 확인을 통해 본인임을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별도의 특약사항에 들어갈 내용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임차인은 분양권 상태의 미등기임을 인지함. 대출이 있을 시 잔금일에 전액 상환 말소 후 소유권을 제하는 물건을 설정할 수 없음. 임대인 전세잔금 받는 즉시 분양대금 완납 후 불출물 인수인계와 소유권 이전 절차를 진행해 임차인 입주에 차질이 없도록 할 것. 임대인은 임차인의 전세대출 관련하여 적극 협조할 것. 하자보수 적극 협조, 반려동물 등 금지사항, 입주지정 기간 내 입주 등 임차인과 임대인의 상황에 맞는 특약사항을 기록하면 됩니다. 이제 계약은 되었고 잔금일엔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하면 됩니다. 전세대출 실행해서 잔금을 입금을 해주고요. 임대인은 중도금 대출 상환, 선수관리비, 분양잔금 및 옵션 잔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관리실을 방문해서 입주지원센터에 등기 접수를 하고요. 잔금 완납 증명서를 제출하고 전입신고하고 등기부등본 발급하고요. 전입세대 열람원을 팩스로 넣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불출물 인수하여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인은 잔금일 전에 미리 분양잔금, 중도금 대출 상환 계좌 및 금액 등을 정확히 확인하여야 합니다. 또한 일일 이체 한도를 증액해 놓아 당일 한도 때문에 발생하는 일을 사전에 막아야 합니다. 잔금일에는 임대인이 분양 옵션, 발코니 잔금 및 선수관리비를 납부합니다. 중도금 대출 상환도 하게 됩니다. 계좌 이체 또는 은행 창구에서 직접 상환할 때 임차인과 동행하여 처리하시면 됩니다. 임차인은 분양대금 완납증명서 사본과 입주증, 키 등 불출물을 인수하고 세대를 확인합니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잔금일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까지 완료돼야 합니다. 임차인은 전입신고를 하고 전입세대 열람원, 등본 등을 발급하여 관리소에 차량 및 입주카드를 등록해야 합니다.
이로써 미등기 아파트 전월세 계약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매물 확인부터 가계약, 계약서 작성, 잔금 및 입주까지 굉장히 복잡한 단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하시면 실수 없이 모든 일을 잘 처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젯부동산TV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